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엘오티베큠입니다. 이것도 제가 리뷰를 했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올라오고 있다가 요 앞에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요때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고, 이렇게 한번 가격을 레벨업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텐데 지금 위치에서 올라간 상태, 요때 지금 장대 양봉 14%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 나오면서 마이너스 5% 정도 빠졌죠. 마이너스 5.6%. 그리고 거래량도 역시나 꽤 나왔다는 거, 약간은 위험한 상황이기도 하지만 다음 거래일에 역시 또 상승을 했는데 11%까지 올라가면서 요 고점 라인을 돌파를 장중엔 했습니다만 또 아래로 빠졌다는 거, 그리고 거래량 많이 발생했다는 거, 이런 것도 약간 이 두 개 음봉과 그리고 윗꼬리는 분명히 위험 신호는 맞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하지만 지금 위치 정확히는 알 수 없을 위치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위치에서 약간 저항을 받았던 거는 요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가 아무래도 고점 올라갔을 때 이렇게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요때 한번 저항을 받고 떨어졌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그어보면 이렇게 저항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 요 가격을 다시 한번 돌파해 줘야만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세력이 어느 정도 고점에서 수익을 실현한 모습은 보입니다. 하지만 수익 실현하면서도 저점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했는지 여부는 아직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요 앞에 높였던 고점 라인 있죠. 요 구간까지 요게 제가 봤을 때 지금 마지막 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14,070원입니다. 14,070원 혹시나 깨지는 흐름 나온다, 요때는 역시 한번 매도해 주는 게 낫고, 5일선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5일선 깨지는지 아니면 5일선 타고 올라가는지 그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고점 그렸던 가격 1500, 아, 죄송합니다. 15,380원 그리고 16,100원 요 가격대들 돌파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지금 사실은 지금 거래량 봤을 때는 사실 세력이 수익 실현을 하고 빠진다고 해도 뭐 전혀 이상한 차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지금 음봉과 말씀드렸듯이 윗꼬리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고, 지금은 단순 지지와 저항 구간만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5일선 깨졌을 때 한번 위험을 감지해야 되고, 그리고 14,070원 깨졌을 때 약간 위험을 감지하면서 이때는 매도도 한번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위치에서 뭐 그대로 올라간다면 고점 이위의 가격대들 제가 그려놨는데 요 가격대 돌파 나오는지 그 부분만 한번 요 중요 가격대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엘팜텍입니다. 비엘팜텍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상한가를 갔던 부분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갔었고, 지금 위치 제가 여기 선을 727원을 하나 그어놨는데 요 가격대에 봤을 때 요 앞에 맞는 가격에 제가 정확히 그려놨었네요. 이렇게 그려놨었는데 요때 아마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 요 가격대에서 지지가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요때는 지지 못 받고 이렇게 급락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갔죠. 상한가 나왔다가 이렇게 지금 갭을 띄어서 이렇게 아래 위로 많이 흔들었는데, 그리고 윗꼬리가 지금 241선 넘지 못하고 굉장히 길게 여러 번 나왔다는 거, 이런 것도 분명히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241선이 여기 있죠. 241선 요 구간에서 지금 조정을 약간 받을 수 있는 위치인데, 잠시만요. 지금 조정이 아니라 여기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위치인데 241선 돌파해야만 요거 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가격이 843원이니까 요 앞에 고점과도 거의 지금 일치하고 있는 부분이 강하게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으니까 캔들로서 843원 돌파될 때 요때 한번 상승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거 봐주시고, 지금 윗꼬리 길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안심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다. 그리고 장대 음봉에서 거래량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고 보는 지금 흐름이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또 그래도 결국에는 지금 저점은 점점 5일선 타고 올라간다는 점, 요거는 긍정적인 부분과 제가 이전에 그려놨던 727원을 일단은 캔들이 정확하게 깨지 않고 내려갔다는 점, 요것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단순해졌습니다. 요 727원을 캔들로서 강하게 이탈한다. 요때는 한번 매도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241선 843원 요 가격대 돌파 나온다면 역시나 계속 보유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동전주라는 게 역시나 변동성이 크고 약간 리스크가 있는 거는 한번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실적 봤을 때 실적도 사실 지금 적자가 4년째 연속됐기 때문에 실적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21년 대비 22년이 적자폭을 줄였다. 이 정도는 좋게 볼 수 있겠는데 만년 적자 기업이라는 거, 이거는 실적적인 부분은 어쨌든 안 좋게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중요 지지 라인만 일단 빠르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퓨처넷입니다. 현대퓨처넷도 한번 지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상승 추세를 굉장히 잘 만들면서 올라왔다는 게 보이고, 그리고 지금 지지받는 라인이 21선 한번 깨긴 했지만 아주 잘 따라서 최근까지 올라오고 있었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 앞에 고점 제가 돌파해야 될 가격 3240원이라고 했는데 3240원 돌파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요. 지금 21선을 계속 지지해 주려는 흐름 자체가 한번 힘을 모았다가 결국에는 거의 다 왔을 때 요 가격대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거의 21선과 5일선 같이 왔을 때 돌파 나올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게 본다. 그 가격이 3240원 돌파됐을 때라고 보고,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21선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 나오면 요때는 당연히 한 번은 매도를 하는 것도 꼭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특히 가격대 지금 지지 맞는 가격이 대충 요 정도 가격대에 지지가 강하게 형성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가격이 한 3070원 정도 되니까 3070원 혹시 21선과 같이 이탈한다. 요때는 한 번은 매도해주는 게 그래도 맞는 대응일 거라 생각을 하고, 고점 높인다면 3240원 요 가격대 돌파를 보면 된다 생각합니다. 결국엔 3240원 돌파하면 요 아래 구간들 다 매물 소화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길 거고, 그리고 올라갔을 때 저항받는 부분은 3340원, 그 위로는 약간 애매하긴 한데 요런 구간 3560원, 그리고 그 위로는 3640원 요런 구간들에서 저항받을 수 있다. 요 정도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실적 한번 봤을 때 실적이 22년이 많이 안 좋네요. 지금 21년 흑자가 굉장히 강했는데 적자 기업으로 약간 돌아서면서 영업이익은 늘었는데 순이익 측면이 마이너스가 굉장히 크다. 약간 이런 부분은 분명히 실적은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다는 거, 요것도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차트상 돌파돼야 할 가격대만 일단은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바이젠셀입니다. 바이젠셀도 지금 저점을 굉장히 오래 잡았고, 요것도 상장한 지 그리 오래 되지 않았습니다. 21년 8월에 상장해서 요거는 그냥 줄기차게 계단식 하락만 하면서 내려온 종목이고, 그리고 지금 저점을 일단 한번 잡아줬죠. 저점을 이전에 10월에 찍었던 저점을 한번 잡아주면서 다시 상승 추세 만들고, 그리고 위에 있는 이평선을 최근에 121선까지 돌파해냈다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고점 저항받는 구간은 요 앞에 역시나 지금 저항 구간이 정확하게 걸려있죠. 여기도 당연히 저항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의미 있는 7,950원 요 가격대에서 저항받고 살짝 밀려났는데 최근에 이평선 다 돌파한 거, 요거는 굉장히 긍정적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흐름이면 241선까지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니까 한 8,600원까지는 열려 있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 가격대 돌파 나올 때 조금 더 잘 올라갈 수 있거다 이런 게 체크가 되고, 그 위로 올라간다면 저항 라인 대략 한 8,930원, 그 위로 약간 애매한데 요 정도 9,200원 이런 구간에서 또 저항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워낙 저점이기 때문에 저라면 121선 깨지 않는 선에서 볼 것 같아요. 121선이 7,495원이니까 7,495원 혹시나 깨진다면 약간은 위기를 감지하고 매도하는 것도 분명히 하나의 방법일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도 실적 한번 봤을 때 실적 매우 안 좋네요. 실적은 지금 계속 흑자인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계속 적자고, 특히 21년 대비 22년이 적자폭이 더 커졌기 때문에 요거는 실적 부분에서는 꽤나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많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고 빠지는데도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실적이 안 좋으니까 실적 부분은 마이너스, 하지만 지금 치고 올라가는 저점 부분에서의 상승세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 중요 이평선들 최근에 다 깨면서 올라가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요 중요 저항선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지지 받아주는지 그것만 체크해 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